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둘째 주 UBS NEWS 진행을 맡게 된 황지원입니다. 최근 본교 관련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종종 도서관 사물함 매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하지만 이는 명백히 금지된 행위입니다. 도서관 측에서는 어떻게 조치할 것인지 이형록 기자의 보도입니다.
본교에는 학우들의 편의를 위한 사물함 신청 및 배정 시스템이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중앙도서관 사물함을 비롯한 사물함 매매글이 올라와 보는 이들의 눈살이 찌푸려지는 실정입니다. 이에 학우들은 사물함도 작년에 강의 매매 방지 시스템이 도입된 것처럼 매매를 방지해야 한다는 입장을 보였습니다.
네, 최근에 인터넷 와이키키나 페이스북을 통해서 사물함 매매가 일어나는 걸 알고 있었어요. 어, 사물함 매매도 일종의 저는 범죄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사물함 매매로 인해서 더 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심각하게 보고 있습니다.
이에 중앙도서관 전기자료팀 팀장을 만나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일단은 그 우리 규정상에는 그 학생 사물함은 이제 만약에 적발 매매 적발될 경우에는 우리가 그 영구 사물함 정지, 그 신청 정지, 그다음에 그 향후 이제 육 개월간 도서 대출, 좌석 배정 이런 것들을 전부 다 금지한다고 이렇게 규정은 되어 있습니다. 규정은 되어 있고, 만약에 이제 기간을 그래서 삼월 육일부터 이렇게 이제 저희들이 뭐 구일에 배정했으면은 저희들이 한 뭐 삼월 삼십일일까지는 안 쓰면은 열쇠가 안 잠겨져 있으면은 그 번호에 대해서 다시 그 후보자 배정했으니까 그 후보자들을 다시 그 재배정하겠다고 이렇게 프로그램을 한번 저희들이 한번 그 전체적으로 한번 수정할까 싶습니다.
사물함 매매로 인해 학우들이 피해를 보고 있는 지금 하루빨리 매매가 근절되어 사물함이 필요한 학우들이 더 이상 피해를 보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UBS NEWS 이형록입니다.
벚꽃의 꽃말은 중간고사라고 하죠. 벚꽃이 활짝 폈지만 중간고사가 얼마 남지 않은 지금 모두 좋은 성적 거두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사월 둘째 주 UBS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애청해주신 학우 여러분 고맙습니다.